아, 챈스 스파이더 브라질리언 주짓수 Road to Black Final 체급별 결승전 경기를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저는 경기가 네 개나 남았다고 생각해서 되게 기분이 좋았는데요. 네, 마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군요.
네, 오, 굉장히 준비된 멘트 같았어요.
아, <laughs>
<laughs> 자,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대 메이람 매퀸의 경기 육십오 킬로그램 이하급 결승전 출전 선수들을 차례차례 만나보겠습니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대 메이람 매퀸 선수의 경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아, 먼저 파브리시오 안드레이는 자, 디에고 소드레를 준결승에서 잡았었고요. 어, 팔 강전에서는 루카스 피네이로 선수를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메이람 매퀸 역시 사무엘 나가이 그리고 셰인 자밀 힐테일러를 잡아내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경기에 입장한 두 선수는 먼저 인사를 나눴고요. 이제 심판진들이 입장하겠습니다. 혹시 뭐 누가 승리할 것 같다 이런 예상은 좀 되시나요?
어, 두 선수 다 이제 여러 번 경기했는데 이제 항상 주고받기 때문에 누굴 예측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또 나왔어요.
아, 나왔습니다. 멋집니다.
<laughs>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립 잡았는데 안드레이 뜯어냈고요.
아, 팔목 쪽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네. 주특기인, 네, single leg나 ankle pick 시도했었던, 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자, 메이람 주특기, 어, 발목 받치기 나올까요?
받치기로 오늘 또 득점을 했었던 메이람 매퀸.
네. 자, 발목 받치기 하기엔 조금 먼데요. 하지만 언제라도 기습적으로 나올 수 있죠.
자, single leg 시도해봤었는데, 오!
아, ankle pick! 아, 네. 네, 몇 년 만에 보는, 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의 자, ankle pick 나왔었는데 실패했습니다.
<laughs> 쪽 발목을 노려봤습니다만 잘 알고 있는 메이람 매퀸 대응을 해줬습니다. 초반부터 본인의 주특기들을 좀 살려보려 했었던 파브리시오 안드레입니다.
아, 긴장되네요.
네.
네.
아, 스탠딩 상황에서 경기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메이람 발목 받치기 나올 법한데요.
자, 네, 거리를 좁힐 수 있을지.
네, 노리고 있는 듯합니다.
Pegada firme, meio.
자, 하지만 먼저, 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가드로 내려갔습니다.
Isso, tá ótimo. Aí é o jogo.
자, 그리고 들었어요.
아, 네,
Um pouquinho mais
아,
ankle pick으로 연결하려고 했는데 메이람 잘 막았습니다.
agressivo, Meiram. Luta acabou de começar, tá ótimo.
이마저도 당해봤었는지 대응이 상당히 빨랐었던 메이람 매퀸입니다.
네,
자, 그리고 아직디는 거의 풀린 것 같죠.
Um pouco mais agressivo, meio. Vamos pro primeiro desequilíbrio.
자, 풀렸습니다.
Isso.
메이람 매퀸이 이번엔 아래쪽으로 가보려 했지만 안드레 역시 반응했었습니다.
Pegada em ankle pick.
네, 상당한, 네, 신경전을 벌리고 있는데요.
Domínio de manga é importante.
상대의 힘을 역이용하는 것도 워낙 중요한 상황인데 아, 이번에도 바로 반응을 해줬었던 메이람.
자, 이번 결승전은 승부가 나지 않으면 연장으로 가게 되거든요.
자, 발목 계속 노려봅니다.
안드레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네요.
네.
계속적으로 single leg이라든지 ankle pick을 시도해 봤었는데요. 아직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네. 둘 다 위험한 장면은 없었죠. 아, 오히려 single leg 시도했던 메이람. 아, 네.
아, 끌어당겼습니다.
네. 아, 밸런스 다시 잡고.
그리고 오! 메이람 매퀸!
오! Takedown 성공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잠시 경기가 중단됩니다. 그래서 takedown 당한 이후의 시점으로 어, 그 위치로 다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엔 직접 만들었습니다. 끌고 오지 않고요.
안드레이가 여기서 포지션을 sweep시킬 수 있을지
어, 네. 자,
중심 살짝 잃었어요.
밀기 시작했습니다. 자, 하지만 다시 돌아오는 메이람. 자, 안드레이는 오른손으로 저 바지 잡고 싶었을 텐데, 네, 메이람이 쫙 잡아당기고 있었죠.
중심을 잘 잡아야 되는 메이람 매퀸. 아, 패스 시도, 패스!
아, 네. 어, 패스하나요? 아, 하지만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아, 반대쪽으로 넘어가 봤었지만 역시 안드레이도 대처를 해줍니다.
네. 네, 잘 막아냈습니다. 아, 하지만 네, 힘으로 패스 다시 시도하는데요.
오!
네.
발로 막아내고 있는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네. 네, 잘 막아내고 있는데, 네, 조금 위험합니다.
오, 발로 넘어왔어요.
아, 네. 등 보여주면서 바로 돌아왔습니다.
아, 지켜냈네요.
네, 어드밴티지 하나 또 뺏겼고요.
아, 메이람 매퀸이 기존과는 다르게 보다 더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경기에 앞서서 이 우리나라 최강자로 불리는 황명세 선수는 메이람 선수의 우승을 예상을 했었거든요.
네. 자, 이 대 영의 어드밴티지까지 갖고 있는 메이람 매퀸. 하지만 오늘은 정말 마지막까지 손에 땀을 쥐는 역전극도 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네, sweep 노리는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자, 띄웠지만 네, 메이람이 좀 높습니다. 원래가.
네.
네.
자, 이 대 영 계속. 오, 수직까지 패스 시도!
아, 네. 네, 홀스텝 패스 시도했었는데, 네. 뚫리지 않았죠.
뛰는 풀렸고요.
자, 이 분 이십 초. 메이람이 잘 지켜내면 연장까지 가지 않고 이길 수 있죠.
현재까지 주도권 잘 가져가고 있는 메이람 매퀸입니다. 이제 마음이 급할 수 있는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발목 쪽은 뜯어냈습니다.
자, 아,
어, 띄워서 넘기려
네.
뛰었는데, 네.
했었던 안드레이.
아, 안드레이가 한 오 센티미터만 더 길었으면 힘을 잘 받았을 텐데, 네.
<laughs> 네.
리치가 상당히 중요해요. 타격전뿐만 아니고 주짓수도 리치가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힘을 잘 받으려면, 네, 길이가 있어야 되죠. 그래야 레버리지를 잘 받으니까요.
자, sweep이 되나요? 어, 버텼습니다.
아, 네, 버텨냅니다.
아, 정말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힘이 진짜 많이 소진될 텐데 메이람 매퀸도
네. 자, 한, 한 끗, 한 끗 차이로 못 밀고
바지를 너무 잘 잡고 있네요.
아,
그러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네. 자, 시간은 일 분 이십 초밖에 남지 않았는데, 어, 네. 넘길 수 있을까요? 자, 펜치를 잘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자, 매트 손에 대고
띄우고, 네. 아, 네, 돌아서. 아.
아, 메이람 매퀸 넘어질 듯 넘어질 듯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일 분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자, 과연 오십 초 동안 이 점 잘 지켜낼 수 있을까요, 메이람?
바지 일단 잡아주면서 못 움직이게끔 해주고 있고요.
네. 자, 찬스 스파이더 역전이 많이 나오는 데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점 이외에도 어드밴테이지가 좀 필요한 안드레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파브리시오 안드레이 남아있는 시간 삼십 초.
아, 삼십 초 버티기에는, 아, 삼십 초의 역전을 이뤄내기에는 포지션이 굉장히 좋진 않은데요, 안드레이.
네.
자, arm crank 살짝 노려봤지만, 네.
안 통했습니다.
네, 안 통하는 포지션이었고요. 네.
자, 다시 상체 살리면서 잘 버티고 있는 메이람 매퀸.
자, 쉽지 않습니다.
네.
자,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 뒤집을 수 있을까요?
아, 너무 잘 지키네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submission
하체.
submission
노려봅니다. Submission 노려보지만 시간이
하지만
시간이
부족해요.
아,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아, 너무 강하네요.
아, 항상 안드레이 선수 스파이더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아쉽게 집니다.
아, 그러게요.
아, 저번에도 이렇게 아쉽게 졌었는데,
네.
아, 멋진 승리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안드레이 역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많은 관중들의 환호성과 축하, 박수를 받고 있는 메이람 매퀸 선수입니다.
아, 네. 우승 선언 전에, 네, 나갔다 오면 페널티를 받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점수가 똑같은 상황이었다면 뒤집힐 수 있어요.
아,
어우, 어우, 큰일 나겠네요.
네.
실격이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네.
<laughs> 자, 메이람 매퀸 선수가 찬스 스파이더 브라질리언 주짓수 로드 투 블랙의 우승을 차지합니다.